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의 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 이 층짜리 주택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이 주택은요, 일 층에 보시면 파벽돌로 마감을 하셨고 이 층에 징크로 마감을 하셨는데, 이거는 원래 이렇지는 않았고 이 년 전쯤에 다시 다 리모델링을 하셔서 외부에 한 번 더 이렇게 다 돌리셨고, 그 다음에 내부에 화장실이며 여러 가지 많이 리모델링을 새로 해놓은 집이에요. 이 집은 대지는 백사십오 점 오 평이고요. 임야가 백칠 평이 있어서 토지는 합계가 이백오십이 점 오 평입니다. 주택은 이 층으로 지어져서 사십칠 평으로 지었고요. 이천일 년에 목조주택으로 지었어요. 대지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임야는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집의 방향은 남서향으로 지어졌어요. 이천일 년이 됐어도 리모델링을 한 차례 하셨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시면 컨디션이 괜찮은 주택입니다. 현재 요 시멘트 타설되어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셨고요. 이렇게 내려가시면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하고 만납니다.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까지는 도보 오 분 정도 거리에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로 접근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저기를 보시면 저기가 바다입니다. 갯벌바다로 되어 있고요. 지금 물이 많이 쓴 상태라서 물이 저 멀리 보이는데 사실은 저기 제방 있는 데까지 하루에 두 번 들어왔다가 하루에 두 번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으로 해서는 이렇게 여러 주택들이 띄엄띄엄 지어져서 이웃분들이 살고 계시고요. 살짝 경계가 올라앉아 있는 요 주택이에요. 이 주택은 이천일 년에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주택은 리모델링을 한번 하셔서 컨디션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마당에 심은 정원수들은 아주 자리를 잘 잡아서 훌륭한 정원수들이 여러 주가 있습니다. 돌축대를 싸서 올려서 주택을 지었고요. 현재 이 집의 경계는 대략 요 나무 하나 보이시죠? 요 나무 주변 언저리로 해서 여기 사철나무 심은데 요렇게가 이분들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 옆에 지금 현재 주차를 하고 사용하고 계시지만 이거는 남의 땅인데 아직 아무것도 사용을 안 하시니까 이분들이 주차장으로 사용을 그냥 하고 계시지만, 이분들이 만약에 옆에다가 집을 지으신다거나 토지를 활용하신다고 하면 이쪽으로 해서 주차장을 따로 내셔야 되겠죠. 보면은 이쪽에도 잔디밭이 널찍하게 있고 이쪽으로도 정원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주차장을 만든다 그러면 차 세 대 이상은 일렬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잔디가 심어져 있지만 그냥 차는 들어왔다 나왔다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잔디가 손상되는 게 싫으시다면 여기다 시멘트 타설을 해서 주차장으로 아예 만들어서 활용을 하셔도 좋겠죠. 왜냐하면 잔디밭이 너무 많으면 관리하시기 힘드시니까 한쪽은 아예 시멘트 타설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블록을 깔아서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이 사철나무 주변으로 해서 경계고요. 이 주변으로 해서도 여러 가지 화초들을 심어놔서 지금 이렇게 새순들이 다 올라오고 있죠. 이천일 년에 이런 정원을 그때부터 가꾸셨다면 지금 이렇게 수국들도 나무가 됐잖아요. 엄청 실합니다. 얘네들이 이파리가 나고 꽃이 피면 대단할 것 같아요. 지금 이 집이 수국이 상당히 많이 보이거든요. 이쪽에도 큼지막한 이런 나무 수국이 열 주 정도 심어져 있거든요. 아주 이 수국이 담처럼 많이 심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사이사이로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놓으셔서 여기는 장미 정원이에요. 장미들이 아주 새순을 다 물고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는 울타리 삼아서 이렇게 사철나무를 쭉 심어 놓으셨습니다. 얘네들도 아주 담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죠. 얘는 이렇게 모양을 잘 다듬어서 요만큼 높이로 잘라만 주면 더 밀식을 해서 더 예뻐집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텃밭으로 활용을 해보시려고 여기다 이제 거름도 많이 갖다 이렇게 뿌려 놓으셨어요. 여기다 상추, 고추 심으면 농사 굉장히 잘 되겠죠. 요만큼 텃밭을 활용하고 계시고, 땅 경계로 해서는 여러 가지 화초들을 쭉 심어 놓으셨습니다. 남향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는 남서향이라서 채광이 상당히 좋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도 채광이 이 정도 넉넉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이쪽은 보일러실이에요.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큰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심야전기 보일러고요. 연식이 얼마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컨디션 좋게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온수기도 따로 두고 있어서 이게 온수 탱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공간에는 창고처럼 활용하고 계셔서 여기에 마당에서 사용하시는 약통이며 잔디깎이며 이런 거 여기다 넣어 놓으시면 돼요. 옆쪽까지 충분하게 여유 공간이 있고요. 이거를 주차장을 활용을 하시려고 그러면 쭉 이렇게 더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서 저 옆에 주차장을 활용을 못 하신다고 해도 내 땅으로 충분히 주차장을 만드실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뒤쪽에도 나무들을 쭉 경계에 맞춰서 심어 놓으셨고요. 뒷마당에는 사리부설을 해서 풀이 안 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요 징크도 재작년쯤에 이 외벽을 하실 때 앞에 파벽돌을 붙이시고 이 층에는 이렇게 징크로 해서 다 포인트를 줬는데 이 뒷면까지도 다 징크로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뒤쪽으로는 소나무 숲이 쭉 있어서요. 뒷배경이 충분히 돼주고 있죠. 이쪽은 이웃집과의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대충 이웃집과의 경계는 대나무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요 나무로 해서 이렇게 직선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요 공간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제법 넓은 면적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뭐 오셔가지고 화단을 꾸미셔도 되고 나무를 사다가 더 심으셔도 되고 이렇게 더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어서요. 이쪽에는 유실수 사다가 쭉 심으셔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이네요. 나무 밑에 사이사이로 해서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현재는 싹이 안 나온 것 같아도 여기에 엄청나게 꽃들을 많이 심어 놓으셔서 봄이 되면 조금 있으면 엄청나게 꽃들이 필 거라고 하시는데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지금 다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화단이고 이래서 이렇게 다 심어서요. 정원수를 잘 갖고 놓으셨어요. 저 나무도 하나 근사한 나무가 있고 반송들도 연식이 되다 보니까 키가 훌쩍 커버렸네요. 이쪽에는 배롱나무가 하나 있고요. 그 사이로 저렇게 난초인지 이런 것들이 자라고 있어요. 이쪽으로 계단을 따라서 올라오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동네를 내려가시거나 도보로 뭐 운동을 하시러 가신다거나 이러시면 여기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차를 타고 오시는 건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면은 현관으로 진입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도 창문이 하나 있고 여기는 또 현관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다 출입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가 외벽을 한 번 더 덧댄 상황이에요. 이 파벽돌을. 근데 파벽돌 참 이쁘죠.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매직까지 화이트를 넣어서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게 외장을 떼어내고 다시 이거를 붙인 게 아니고 그 있는 외장에다가 이거를 더 붙였기 때문에 훨씬 더 집이 아늑해졌다고 하십니다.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벽난로도 있고 이래서 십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시면서 벽난로까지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집이 춥지는 않은 집일 것 같은데, 그래도 외장을 한번 더 감싸줘서 이불을 한번 더 덮은 효과가 되니까 확실하게 더 포근한 느낌이 들겠죠. 아늑하게. 우풍도 없이. 원래 목조주택은 또 우풍이 없기는 한데요. 이 집이 더 이걸 하면서 더 효과가 더 좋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에는 세탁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위로 열 수 있는 창문을 설치를 해주셔서 여기도 창문이 있고요. 현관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내가 있습니다. 현관 옆으로 해서 방이 하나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 옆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해서 거실과 오른쪽으로 해서 주방과 주방 옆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고요. 원래는 여기가 안방이었는데 이제 일 층에 방이 개수가 많다 보니까 여기를 팬트리 공간처럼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안방 화장실은 세탁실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일 층에는 원래는 방이 두 개고요. 원래는 화장실이 두 개였는데 화장실 하나는 세탁실로 빼고 방 하나는 드레스룸과 팬트리 공간처럼 활용을 하시고 계시고요. 이 층에 올라가시면 방 두 개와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은 공간이 사이즈가 작지 않죠. 그리고 창문이 삼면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남쪽으로 열려있는 창문과 서쪽으로 열려있는 창문 돌아가면서 창문들이 쭉 세 군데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 벽난로를 딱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이 벽난로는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벽난로예요. 그냥 장식이 아니고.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폴딩으로 열리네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다가 나무를 넣고 불을 떼서 벽난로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벽난로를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벽난로 가격 만만치 않은데 옛날에 이 정도로 벽난로를 설치하려고 그랬으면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세 개가 있지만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나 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다 개폐를 할 수 있는 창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거실이 면이 조금씩 이렇게 되어 있죠. 면마다 지금 창문이 다 되어 있고요. 여기도 바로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끔 오픈할 수 있는 유리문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또 다 유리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문을 열지 않고도 동쪽 같은 경우면은 오전에 여기가 해가 또 잘 들어오겠죠. 여기는 옆쪽과 뒤쪽으로 다 산이 되어 있어서 어느 쪽 방향으로라도 이 전망이 굉장히 좋게 다 열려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밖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저기 제 방이 있는 데가 바다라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일 층에서도 바다가 다 보입니다. 이 집이 살짝 높게 지어졌기 때문에 동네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저기 바다도 멀리 내려다보이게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어요. 티비 놓고 소파 놓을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분들은 소파를 이 인 소파를 놓으셨지만 사 인 소파를 놓으신다 그러면 저쪽으로 해서 쭉 놓으셔도 되겠죠. 난로 옆으로 해서 일 인 소파 놓으시면 기역자로 소파를 놓으시고 텔레비전은 여기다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창가에다가 책상을 놓으시고 책을 보시거나 바깥에를 이렇게 보시면서 차 한잔 하실 때도 이 자리에 앉아서 차 한잔 드시고 책 읽고 이러면 너무 좋죠. 햇살도 좋고 전망도 좋은 이런 아주 훌륭한 책상 자리가 하나 나왔네요. 바닥은 강마루로 다 시공을 해주셨어요. 이게 연식이 있다 보니까 강마루 같은 경우는 조금씩 사이가 벌어지긴 했는데요. 이런 건 사실은 이렇게 치면은 붙기는 하거든요. 지금 이거는 굉장히 그래도 품질이 좋은 거예요. 이천일 년에 하셨는지 아니면 바닥도 리모델링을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상태가 아주 괜찮거든요. 강마루는 나무가 소재이기 때문에 조금씩 수축과 팽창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틈이 조금씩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정도만 돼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굳이 바닥을 다시 보수를 안 하시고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벽면을 지금 다 타일 마감을 해주셨어요. 저쪽에도 타일로 다. 이것만 해도 사실은 인테리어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갔대요. 외벽도 지금 전면과 뒷면으로 징크를 해주셨고 전면에는 파벽돌을 다 해주셨는데 이것만 해도 견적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나왔다는데 안에까지 해도 한 이천만 원 이상 다 리모델링을 하셨던 그런 집이에요. 그래서 오래 사시려고 이 년 전에 리모델링을 싹 하셨는데 뭐 사시다 보니까 이 층 집인데다가 자녀분들이 두 달 전에 다 분가를 하셨답니다. 이제 나이가 드시고 이러다 보면 이제 자녀분들이 성장을 하다 보니까 분가를 다 하시면서 좁은 집으로 가실 필요를 느끼셔서 이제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데요. 리모델링 해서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더더군다나 돈도 많이 들여놨는데 파시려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으시다고 하세요. 원래는 여기가 안방이었던 공간이거든요. 근데 현재는 드레스룸처럼 활용하고 계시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었는데 지금 세탁실로 활용하고 계시고요. 건조기, 세탁기 놓으실 수 있게 그 정도 공간이 딱 나오는 이 정도 공간이고요. 침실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현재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고 계셔서 널찍한 드레스룸이 생긴 거예요. 주방 들어가는 공간에 조금 여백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화장대도 놓으셨고 장식장도 놓으셨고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해서 일자 싱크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한 대 여기다 둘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사인 식탁까지 둘 수 있게끔 공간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 기능상의 문제가 있거나 이렇지는 않은데 연식이 있다 보니까 만약에 새로 들어오신다 그러면 싱크대 정도는 갈고 들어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지금 사용하시는데 뭐 문제가 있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고요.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도 이게 오븐까지 다 겸용으로 되어 있는데 연식이 좀 느껴지죠. 여기 다용도실이 있어서 김치냉장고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서 주방에서 사용하시는 이런 집게들을 다 여기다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이 이제 공용 화장실이에요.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밑이기 때문에 여기 욕조 있는 데가 조금 낮기는 낮아도 충분히 뭐 욕실로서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사용하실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고요. 변기하고 위쪽에 반신욕기 같은 거 하나 들여놓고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일 층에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요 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더블 침대를 놓으시고요. 테이블 하나 하고 장하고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요 정도 사이즈예요. 아늑하죠? 이렇게 침대 놓고 사용하시는 침실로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침에 딱 잠자고 일어나 보면 이런 소나무 숲들이 딱 보이고 또 창문을 열었을 때 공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산뜻할 것 같죠. 그냥 누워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도 이런 소나무가 보이기 때문에 전망은 굉장히 좋은 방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무 계단을 올라가시면 중간 위쪽으로 해서 창문이 되어 있어서 채광 확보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의 거실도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현재 뭐 여러 가지 박스들을 좀 싸놓기는 했었어도 거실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사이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 층에는 창문이 굉장히 넓은 창문이 있어요. 채광도 굉장히 좋고 아주 넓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전망이 아주 너무 좋은데요. 이 층에서 보니까 저 바다도 훨씬 더 잘 보이고 이 주변 동네를 한눈에 다 내려다 볼 수 있는 이런 조망이 되는 이런 창문이 지금 여기에 사이즈가 크게 되어 있고요. 또 저쪽으로도 사실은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박스가 쌓여 있어서 그렇긴 한데 여기가 테라스가 크지 않기 때문에 요것도 그냥 유리창문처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작은 공간에 테라스처럼 되어 있긴 해서 혹시 뭐 잠깐 바람을 쐬러 나가신다던가 아니면 담배 피우시는 분들한테는 저런 공간이 또 필요할 것 같기는 하네요. 여기에 소파를 놓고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 층에 취미실처럼 활용을 하셔도 좋고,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런닝머신이나 이런 걸 놓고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 화장실이 요만한 사이즈로 있어요. 변기랑 세면대랑 있는데요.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불편하지 않을 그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방이 나란히 지금 붙어 있는데요. 이쪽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죠. 이 정도만 돼도 더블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고 책꽂이도 있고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적지 않은 사이즈고요. 창문도 저렇게 동네를 내려다 보이게 전망 좋은 창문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해서 방이 사이즈 비슷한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 방도 더블 침대 들어가고 책상 놓고 요 정도 여백이라서 여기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혹시 자녀분들 오시거나 이럴 때는 충분히 여러 가족이 와서도 생활하실 수 있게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사십칠 점 이 평이고 목조주택으로 지었고요. 이천일 년에 지었어요. 그리고 대지는 백사십오 점 오 평이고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주변으로 정원처럼 갖고 놓으시고 텃밭처럼 활용하시는 그 공간이 임야로 되어 있는 공간인데 백칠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집은 남서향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주택이 사십칠 점 이 평이니까 일, 이 층 공간이 넉넉하잖아요. 이 층에도 방 두 개가 있고 화장실이 있는데 이만한 거실 공간이 나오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이잖아요. 저기 보이는 갯벌바다가 근접해 있고요. 바다 전망이 된다는 것과 여기는 또 태안 시내까지는 차로 십오 분 정도 거리고요. 해수욕장까지도 차로 십오 분 정도 가시면 만리포 해수욕장, 천리포 수목원, 그리고 모항항 근거리에 다 수령저수지도 가깝고요. 뭐 연포 해수욕장이나 신진도나 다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태안은 어디 계시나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해수욕장 항은 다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사시면서 뭐 자녀분들 놀러 오셨을 때 회 떠다 드시기도 좋고요. 해수욕하러 나가시기도 좋고 바람 쐬러 나가시기 좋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오시러 나가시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대중교통 이용하실 수 있는 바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시면 마을버스가 다닌다고 말씀을 드렸죠. 마을버스를 이용하시기도 좋고요. 이 주택은 리모델링이 어느 정도 다 끝내놓은 주택인데 사십칠 평이나 되는 이 주택과 토지는 이백오십이 평인데요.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에요.
오늘 이 매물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